안녕하십니까. 르노코리아 강남의 김영구 팀장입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을 필랑트의 실물을 드디어 이제 보여드리게 되었고요. 어, 지난 수요일에 전시차가 이렇게 입고되었고, 지금 보시는 차량은 가장 상위 트림인 에스프리 알핀의 백구십오 에디션 모델입니다. 어, 기존 알핀 모델의 보스 오디오 시스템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두 가지 옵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 백구십오 에디션 모델이 되겠고요. 그리고 잠시 후 실내에서 보여드릴 어, 액세서리가 추가되어 있는 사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콜레오스를 많이 보셨던 분들은 익숙한 부분도 있으실 거고 사뭇 다른 점들이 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전면에 illuminated signature 그릴이 자리 잡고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알핀 트림에서는 다 이렇게 전면에 발광체가 들어가 있는 르노 로장주 마크를 중심으로 좌우측으로 펴져 있는 로장주 마크를 형상화한 육각형 모양의 그릴이 보이실 거고요. 아이코닉은 이 부분이 점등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알핀과 아이코닉은 전면부 디자인에서의 illuminated 그릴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차이가 있다라고 하겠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워낙 디자인에 강점을 두고 있는 차량입니다. 프론트부터 시작해서 리어 라인으로 이어지는 유려한 라인이 잘 살려져 있는 차량이라는 것이 필랑트의 특징이 되겠고요. 이 헤드라이트라든지 프론트 범퍼 하단부에 부품 하나하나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아마 다른 어떤 모델보다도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큰 차량일 거라 생각이 되어지고요. 벌써 지금 많이 방문하셨던 고객분들께서도 이 디자인에 대한 만족감을 많이들 표시해 주셨습니다. 기본적으로 콜레오스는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이 기대하는 부분에 대한 만족도가 큰 모델이라고 한다면, 필랑트는 거기에 승차감과 이 내가 타고 있는 공간에 대한 만족도를 최대한 끌어올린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침 저녁으로 차량 안에서 움직이는 시간이 제법 많은 편인데, 그 시간과 공간을 나에 대한 만족감으로 치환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모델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도어를 열어보시게 되면 기존 콜레오스에서 보셨던 것보다 한 단계 진보된 필랑트의 실내 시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알핀 모델의 경우에 헤드레스트 하단에 알핀 로고가 들어가 있고, 차량 전원이 들어오게 되면 이 ambient light가 점등이 되면서 특히 야간에 보신다면 차량에 대한 만족도가 더 커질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물론 앉았을 때 허리 부분 그리고 어깨 바로 아래까지를 충분히 잡아주는 느낌으로 착석했을 때 컴포트한 느낌을 더 강하게 받으실 수 있겠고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하단부 D컷만 들어가 있던 형상에서 위아래에 D컷이 들어가면서 손에 잡히는 그립감도 물론 뛰어나지만 앉았을 때 스티어링 휠 너머로 보이는 계기판의 시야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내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모니터를 한번 봐주시게 되면 기존의 콜레오스에서 선보여드렸던 것처럼 가운데 센터 모니터와 동승석 앞에 있는 모니터 해서 멀티미디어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는 부분은 여전히 필랑트에서도 이어가고 있는데, 기존 대비 반응 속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더 빨라졌고요. 콜레오스에서는 음성인식 시스템이 누구가 탑재되어 있었다면 필랑트에서는 에이닷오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어 인식률이 높아졌고 반응 속도도 빨라졌을 뿐더러 기존에는 지원되지 않았던 창문을 내려달라든지 그런 기능들 역시 조작이 음성으로 가능해졌고요. 음성 명령을 불러오는 방법도 조금 달라졌는데요. 핸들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명령을 주실 수도 있고요. 당연히 하이르노 또는 음, 지금 보시면 예시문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기존 대비 훨씬 많은 대어,
네, 예시문들이 잘 보이네요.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기존에 이제 음성 명령 시스템이 뭐 단순히 시트에 열선을 켠다거나 핸들에 열선을 켠다거나 에어컨 온도를 바꾼다 정도로 국한되었다면 좀 더 많은 명령들이 수행이 가능하고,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간다라고 하면 목적지에 대한 날씨 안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얼마든지 원활하게 쓰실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어, 차량 안에 똑똑한 음성비서가 탑재되어 있다. 그리고 그 모니터 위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보스 오디오 시스템 유닛들이 보이는데요. 디자인의 변화만 단순히 있었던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만족감을 표시하셨던 active noise cancellation 기능 역시 진보된 상태다. 실제 저희가 개발자들과 인터뷰를 했을 때도 이 부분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다는 피드백을 받았고요. 곧 시승차도 투입될 예정이니까 저와 같이 한번 시승도 해보시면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필랑트의 이 열을 보고 계신데요. 백구십오 에디션 모델이기 때문에 각각 이렇게 코트 행거하고 타블렛 거치대가 액세서리가 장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이 액세서리들 같은 경우는 쉽게 탈부착이 가능한데 이렇게 뺀 경우에도 커버를 덮어주게 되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필요에 따라서 타블렛 거치대나 코트 행거를 통해서 이 공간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존과 달라진 부분 중에 하나는 시트 디자인이 바뀌면서 색상 베리에이션도 바뀌었죠. 지금 보고 계신 색상은 pure white gray 컬러인데 이렇게 좌우측 시트는 밝은 컬러를 주고 가운데 시트를 어두운 배색을 넣으면서 각각 앉아있는 공간에 대한 집중을 올려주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실내다 보니까 글라스 루프를 보여드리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전체 이 넓은 면적에 들어가 있는 글라스 루프가 개방감도 장점이겠지만 한, 한 번씩 하시는 걱정이 그러면 여름에는 힘들지 않겠냐라고 걱정하시거든요.
Glass roof 같은 경우는 지금 에이지 코팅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로 투과되는 열 에너지율 같은 경우는 티에스에스라고 하죠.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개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라미네이트 필름도 들어가 있고 추가로 틴팅 작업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쓰실만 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저희 순정 액세서리로 glass roof를 안쪽에서 커버를 붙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액세서리가 준비되어 있다. 기존과 약간 달라진 점이 뒤쪽 부분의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sleek하게 빼준 후면부 디자인에 과감하게 각을 잡아놨고 테일 라이트 디자인 역시 유니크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를 여는 버튼도 범퍼 쪽으로 내리지 않고 바로 상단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개폐도 조금 더 쉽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여전히 여유 있고요. 콜레오스하고 동일하게 육백삼십삼 리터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물론 이 열을 폴딩했을 때는 이천 리터가 넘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적재 공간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전체적으로 콜레오스 대비 전고가 사십오 밀리미터 낮아졌지만, 어, 그 부분은 전체적인 주행 감각을 끌어올리는 데 들어간 부분이라 적재 공간이 줄어들었을까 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쿼터에서 사이드 한번 잡아주실까요? 지금 보시면 콜레오스는, 어, 콜레오스는 전형적인 mid-size 에스유브이의 포지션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특히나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패밀리카로 콜레오스를 선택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 입장이었고요. 상대적으로 필랑트는 조금 더 낮은 전고를 갖고 있고, 어, 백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전, 조금 더 길어진 전장을 통해서 낮고 긴 밸런스가 더 잘 잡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행 감각에서도 역시 콜레오스는 가족들과 함께 이 공간을 여유 있게 쓰는 구성을 보여주는 구성이라고 한다면, 필랑트는 탑승자에게 조금 더 집중되고 세단에 가까울 만큼, 어, 안락한 주행 감각을 선보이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필랑트는 이십 인치 휠을 셋업을 했고요. 콜레오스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휠을 기반으로 해서 알핀의 이십 인치가 투입됐던 거에 반해서 필랑트는 기본적으로 전 라인업을 이십 인치 휠을 기본 셋업으로 가져가면서, 음, 그만큼 달리기하고 디자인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이라 하겠습니다. 전시되어 있는 차량의 외장 색상은 지금 무광 그레이 컬러인 Satin Universe White고요. 실내에는 Pure Light Gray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Pure Light Gray 같은 경우는 밝고 이 좋은 색상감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호감을 보이셨는데, 막상 선택하실 때는 어, 오염이나 이염에 취약하지 않을까 걱정들을 하셨던 색상인데, 저희가 기존의 콜레오스를 통해서 이 색상의 시트를 계속 팔로우 해본 결과 그 부분도 너무 걱정하지 않고 쓰실 만큼의 기본적인 오염이나 이염에 대한 방어도도 높은 편이라고 하겠습니다.
백 번 영상을 통해 보시는 것보다 직접 실물을 겪어보시는 게 더 좋은 차량입니다. 음, 언제든지 시간 내서 문의 주시고 찾아주시면 실물과 함께 정확하고 빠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